자, 이번에는 저희 카페 회원 중에 병원장님이, 젊은 병원장님이 계시는데요. 이 병원장님이 직원 복리 증진을 위해서 힘내라고 한우 2 플러스를 자그마치 수십 근을 주문했습니다. 이게 백 몇십만 원, 거의 200만 원 가까이 되는 거거든요. 이게. 자, 이게 소매가로 따지면 지금 거의 200만 원 가까이 되는 금액인데요. 한우 2 플러스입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요. 자, 먼저 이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도축 검사 증명서라고 나오죠. 도축 검사 증명서. 자, 3월 21일, 3월 21일. 자, 여기 보시면 축산물 등급 소 확인서라고 나옵니다. 자, 여기에, 자, 여기입니다. 여기. 자, 여기에 1등급. 이게 안 보이나? 자, 1등급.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자, 1등급 2 플러스라고 나오죠. 1등급 2 플러스. 자, 요것을 제가 전부 다 해체 작업을 해서 오늘 직원들한테, 병원, 저희 그 병원장님하고 같이 그 병원에 번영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주시는 이 복리 증진을 위해 가지고 소 수십 근을 몇백만 원을 들여서 직원들한테 나눠주겠다. 그래서 이거 지금 시킨 겁니다. 자, 한번 비닐을 벗겨 볼 텐데요. 저도 수십 년 만에 이 한우 2 플러스는 진짜 처음 봅니다. 나는 이런 거 <laughs> 솔직히 안 먹어요. 안 먹는 게 아니라 못 먹어. 비싸서. <laughs> 자, 직원들은 정말로 행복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쭉 나오죠. 야, 여기 마블링 보십시오. 기가 막힙니다. 자, 한번 개봉을 할 텐데요. 저도 이게 지금 피가 많이 나와서 피를 좀 닦아야 되는데, 아, 고기 진짜 좋습니다. 뭐 이거 뭐 얘기할 게 없네요. 얘기할 게 없어요. 언제 재산이 한 수천억 돼서 뭐 이런 것만 사다 먹어야 되는데, 이거 뭐 어디 뭐 서민이, 예? 서민이 어디 뭐 이렇게 비싼 거 이거 사 먹겠습니까?
그래도 이 국민기업 관성이니까 여러분들 이거 지금요, 이거 손질하면 무조건 이게 지금 손질하면은요, 손질하면은 지금 얼마에 나가냐. 이거 자, 마블링 한번 보세요. 기가 막히잖아요. 여기 이게 잘 찍힐려나 모르겠네. 자, 여기 한번 마블링 한번 보십시오. 이게 등심의 단면이거든요. 자, 등심의 단면입니다. 그리고 야, 진짜 탐난다. 에이, 언제 한 1,000억 정도 재산이 되면 저는 이런 거 사 먹을래나. 부럽습니다. 진짜 그 직원들이 부럽네. 아마 우리 집사람이 제일 부러워할 거예요, 이거 보고. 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거. 아유, 이거 뭐 제거하기도 힘드네. 자, 이거 조금 아까 이 밥 깨끗한 겁니다. 이거 새 거예요. 새 거 뜯은 겁니다. 여러분들 이상하게 공격하지 마세요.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마블링 한번 보세요. 마블링. 이거 영상물이 제대로 지금 찍히고 있나 이거. 자, 이 마블링 보십시오. 기가 막힙니다. 작품이다, 작품. 꽃이 그냥, 꽃이 그냥 활짝 폈네. 꽃이 활짝 폈어. 이거 보세요. 여기 살치살 부분. 야, 아이, 무궁화 꽃이 폈습니다. 무궁화 꽃이 폈어. 이래서 투플러스라는 거예요. 이래서. 이 투플러스는요, 투플러스는 앞서 여러분들한테도 누차 얘기했지만, 이 전자저울이 이거는 투플러스예요. 투플러스용입니다. 자, 저거 아까 고기 썰어가지고 올려서. 자, 이게 지금 투플러스용인데, 투플러스용입니다. 이게 투플러스용은요, 이게 지금 일반 전자저울은 이 투플러스가 지원이 안 돼요. 지원이 안 됩니다. 이거는 투플러스만 판매할 수 있는 전자저울이에요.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도 다 상식으로 아셔야 된다. 자, 요게 지금 이제 등심인데, 자, 요 기름 보십시오. 마블링. 기가 막히잖아요. 그죠? 자, 한번 이렇게, 자, 원물로 해서, 자, 마블링을 한번 구경하겠습니다. 기가 막히죠? 그죠? 마블링이. 환상입니다. 환상. 자, 이런 고기, 이거, 이 마블링 보십시오. 이거, 아유, 아유, 무거워. 여기 밑에가, 아유, 아유, 여기가 또 기가 막힌 부위 아닙니까? 요게. 자, 한번 보십시오.
아주 환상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도 뭐 마블링이 좋지만, 자, 이쪽 부위 한번 보세요. 여기, 여기. 네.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마블링 완전히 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자, 정말로 이 병원에 근무하는 직원들은 정말 대표 잘 만났다. 그 병원장의 대표를 제가 인생 공부를 시켜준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제 제자예요. 제 제자. 제 제자가 병원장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돈 버는 기술, 돈 버는 방법 이런 거를 많이 배워서 투자를 해서 여태까지 돈은 벌면 벌었지 실패는 보지 않았다. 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고기 여러분들 드셔야 돼요. 자, 그렇지만 이게 국민기업 관성에서 이게 지금 여기 이 조명이 없어서 이게 확실하게 안 나와도 그래도 뭐, 저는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 뭐 이 정도면 뭐 이렇게 딱 보시면 알잖아요. 조명이 조금 안 좋아도 딱 보면 벌써 티가 나지 않습니까? 자, 1등급 1, 2 플러스. 자, 2 플러스를 여러분들이 네이버 스토어에 들어가서 보세요. 이거 손질만 하면 손만 댔다 그러면은 이게 지금 저희는 65,000원에 파는데, 65,000원에 파는데 이거 손만 댔다 그래가지고 요런 부위 따로, 여기 새우살 따로, 뭐 이런 식으로 살치살 따로 이렇게 해가지고 한 근에 막 18만원 20만원씩 받는 거예요 이게. 근데 여러분들은 원물 그대로, 저는 손 하나도 안 댑니다. 손 하나도 안 대고 원물 그대로 썰어 드리는 거예요. 썰어서 여러분들이 65,000원이면 이거 거저다, 거저. 한우 2 플러스를 65,000원에 어떻게 먹습니까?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거를 그냥 어차피 고기 좋아하시는 분은 아예 그냥 한 덩어리 사서 진공 포장 딱 해놓고 뭐 3분의 1 금액에 먹는 거잖아요. 네이버 스토어에 들어가서 보세요, 여러분들. 네이버 스토어에 들어가시면 한우 1등급 2 플러스 등심을 65,000원에 파는 또라이는 없다. 이 국민기업 관성이니까 이게 가능한 겁니다. 왜? 나는 여기에서 그다지 돈 벌 욕심이 없는 사람이에요. 단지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한테 팁스 화폐를 찍어낼 수 있는 권리를 지금 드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K다이아몬드 0.0001달러의 하한가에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부자 되시라고 나눠드리는 거잖아요.
K다이아몬드 그리고 팁스코인의 홍보를 위해 가지고 제가 이 정육점을 차린 거지, 뭐 정육점으로 뭐 떼돈 벌려고 이거 차린 거 아니다. 그래서 앞서 오늘 오전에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다시피 이 정육점은요, 정육점 사업은 절대 망하지 않는 사업이다. 여러분들이 보증금, 자, 월세 안 내고, 전기세 안 내고, 인건비 안 내고, 관리비 안 내고, 자, 그러면 망할 일이 없잖아요. 자, 이 국민기업 관성에 보증금 1,000만 원 내고 여러분들이 집에서 재택 사업 하세요. 온라인 스토어 사업 하시고, 내가 직장 생활 끝나고 난 다음에 투잡으로 이 고기 사업을 하시라 이 얘기입니다. 이 고기는요, 앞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한 번 단골이면 영원한 단골이다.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다 그러죠. 이 고기 사업하고 고추 사업은, 그러니까 고춧가루 사업은 한 번 단골이면 그 사람이, 판매하는 사람이 사기를 치지 않는 이상 절대 단골이 안 떨어진다. 왜? 그만큼 이게 중독성이 깊은 사업입니다. 자, 1년에 김치 한 번, 김장 때 한 번 김치 담그는데 고춧가루 잘못 사가지고 1년 김치 망가버리면 그 집에서 다시는 고춧가루 안 사요. 고기가 그거보다 더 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지금 돈 못 벌어가지고 언제 부자 되나 이러고 낙담만 하지 마시고 이 국민기업 관성에 보증금 1,000만 원 내시고 여러분들 월세 하나도 안 나가죠? 인건비 안 나가죠? 자, 보증금 1,000만 원만 걸고 여러분들이 직접 영업을 뛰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육점 5천만 원 1억 주고 정육점을 차려도 홍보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월세, 전기세 이런 거 하나도 걱정 안 하고 보증금 1,000만 원만 걸고 영업하셔서 주문 받아가지고 배달만 해주세요. 택배로 보내주세요. 이 팁스 사이트에 올라와서 주문만 넣으시면 저희가 썰어가지고 택배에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직장생활 하시면서도 얼마든지 부가사업을 할 수가 있다. 이것처럼 확실한 사업이 어디 있습니까? 이 국민기업 관성에 오셔서 뼈를 묻으십시오. 여러분들 인생이 달라지게 될 것이다. 자, 보통 뭐 정년퇴직 하신 분들이 제일 먼저 만만한 게 이거는 전공 분야니까 이건 모르니까 그냥 치킨집 막연하게 생각하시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영업만 하시라는 거예요. 바깥에서 전단지 만들어서 운동한다 생각하고 하루에 1시간, 2시간씩 아파트 단지 다니면서 전단지 뿌리고 그렇게 해서 주문 받아서 여러분들이 마진 챙기시라니까. 여러분들 인건비 나갈 일 없고 월세 나갈 일 없고 전기세 관리비 나갈 일 없잖아요.
자, 마진 챙기시고 그리고 나머지 일부 금액만 국민기업 관성에 입금해 주시면 우리가 택배 손질해가지고 다 보낸다 이 얘기입니다. 한 번 단골은 영원한 단골이 된다. 어? 그래서 물건을 먹는 거 갖고는 장난치면 안 되는 거예요. 옛날서부터. 옛날 말에 먹는 거 갖고 장난치는 놈들 무진장 많잖아. 먹는 거 갖고는 장난치지 마라. 그 이야기가 뭔지를 아십니까? 그만큼 이 시장이 블루오션이라는 거예요. 왜? 먹는 거 갖고 장난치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것만 안 하면 단골은 얼마든지 잡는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주문 받아가지고 저한테 입금시켜 주시고 어디에 어느 아파트에 인적사항 적어서 팁스 사이트에 올리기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저희 국민기업 관성하고 수익을 쉐어하는 거잖아요. 자, 망할 일 없잖아요. 나중에 보증금 찾아갈 수 있으니까. 그죠? 그러면서 배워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돈 많이 버셔가지고 독립하셔도 돼요. 정육점. 제가 다 가르쳐 드릴 테니까. 망하지 않는 사업을 하시라 이거야. 창업을 하시더라도. 그리고 집에서 계시는 여자 가정주부들 있죠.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사업하세요. 사업하세요. 고기 몇 근만 팔아도 몇만 원 남는데 그거 갖고 용돈벌이 하시고 여러분들이 인생 개척하실 수 있잖아요. 이 국민기업 관성에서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국민기업 관성으로 오십시오. 여러분들의 인생이 달라지게 될 것이다.